오늘 해볼 이야기는 이니션님의 고민입니다. 자, 웹소설을 쓸 때 바탕이 되는 세계의 지도를 무조건적으로 구상해야 할까요? 아니면 그냥 없이 이야기를 진행시켜도 될까요? 만약 만든다면 어떤 식으로 만드는 게 좋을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은 재밌는 질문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저는 개인적으로 주관적인 생각이라는 건
뭐하냐? 그것밖에 못하냐? 허, 저반이냐?
자, 웹소설을 쓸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
야. 괄호 치고 고양이 주인 말투 괄호 닫고.
지도를 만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필요 없다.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지도 자체를 만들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게 웹소설 특성상 소설의 배경이 되는 지역에 대해서는 상상력이 제한될 수밖에 없어요. 이게 배경에 대해서 엄청나게 장황하게 묘사를 하는 것도 실제로 좋지 않고, 뭐 그냥 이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짜두는 것도 저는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이게 이유가 있어요. 봐봐. 자, 당신은 지도를 만듭니다. 독자들은 참고로 이거 알아두세요. 독자들은 지도를 보지 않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독자와의 격차가 생겨나요. 왜냐면 당신은 이미 지도를 그려놨어. 그래서 <laughs> 예를 들어 자, 내가 묘사를 하려고 해. 자, 어떤 애냐면, 자, 이쪽에 이렇게 성벽이 있고요. 성벽이 이렇게 있고, 여기에 해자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에 이제 성으로 들어가는 문이 있다고 쳐봐요. 그리고 여기에 마을이 있고, 여기에는 도시가 있습니다. 그럼 그렇게 칩시다. 그러면은 당신 정말, 왜냐면 당신은 이미 지도를 알고 있기 때문에 마을에서 도시로 갈 때 마을에서 도시로 올라갔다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어요. 이건 예시예요. 올라갔다. 올라갔다. 근데 내 입장에서 지도를 알고 있으니까 올라간 건 당연하잖아. 위에 마을 위에 도시가 있으니까 올라간 게 당연한 거 아니야. 하지만 독자는 그 지도를 몰라요. 뭐 안 봐. 네가 만들어도 안 봐. 그렇기 때문에 아무 사전 설명 없이 올라갔다라고 서술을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는 경우는. 그러면은 독자 입장에서는 도시가 그냥 막연히 위에 있나 보다.
라고 하는데 삽화를 첨부하는 식으로 연재한다면 격차는 해결되는 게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기억하지 않아요. 첨부를 할 수는 있지만 아무도 기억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공간적인 배경을 단순히 서술에 녹여내지 못하는 경우가 되기 때문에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웹소설에서 공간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즉, 사람의 이 서술로서의 공간은 극히 제한적이에요. 왜냐면 실제로 공간을 묘사를 하는 게 그렇게 하기도 힘들 뿐더러 그거를 하나하나 설명하는 거를 웹소설에서 좋아하지도 않습니다, 독자들이. 자, 그래서 결국에 지도라는 개념, 이 지도, 배경이라는 개념을 만들 때 가장 많이 쓰이고 쉽게 독자를 이해시킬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방위입니다. 뭐냐? 동쪽에 있었다. 자, 북쪽에 있었다. 남쪽에 있었다. 즉, 이런 방위가 실제로 독자들을 가장 쉽게 이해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위치를 정해주는 거예요. 자, 거대한, 그 다음에 뭐 거대한 협곡을 지나고 있어. 자, 이런 식으로 하죠. 자, 소설에서 거대한 협곡을 지나고 있다고 칩시다. 자, 양옆에 협곡이 있고요. 양옆에 협곡이 있고, 양옆에 이렇게 협곡이 크게 이렇게 있고요. 자, 이 사이를 당신이 지나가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은 협곡이라는 거라는 단어에서 이미 양쪽이 막혀 있다는 건 알죠? 양쪽이 이렇게 막혀 있다는 건 알잖아. 그런데 여기서 길이 있어요. 샛길이 있어요. 샛길. 샛길. 요 구멍 뚫린 곳으로 가는 요 틈으로 가는 데가 있어요. 이런 거 묘사할 때 그냥 진짜 편하게 막 하나하나 이렇게 막 복잡하게 할 필요 없이 그 협곡에는 오른쪽에 작은 샛길이 있었는데 그 길에 사람 하나가 지나가 다닐 만한 크기고 위에선 종유석이 나와 있고 뭔 어쩌고 저쩌고 지랄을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정말 편하게 오른쪽에는 샛길이 나 있었다. 이렇게 하면 돼요. 이거를 공간에 대해서, 배경에 대해서 너무 과한 설명으로 디테일하게 들어가실 필요는 없어요. 실제로 웹소설을 보는 독자들은 배경적인 디테일보다는 공간 그 캐릭터적인 디테일에 훨씬 집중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지도를 만드는 팁이 있거든요.
이 진짜 개꿀팁이 있습니다. 저가 <laughs> 주로 쓰는 방법인데 정말 단순화시키면 좋아요. 뭐냐? 자, 이런 게 있어요. 자, 이게 지도라고 칩시다. 당신이 있는 곳을 기점으로 여기는 중앙이에요. 당신이 처음 떨어진 곳으로 가면 중앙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여기서 중앙의 이미지는 뭘까요? 중앙의 이미지가 있어요. 중앙의 이미지는 수도 혹은 중심지라는 이미지가 있어요. 네, 맞아요. 그러면 앞으로 소설 스토리를 전개할 때 이 소설의 중심지 아니면 뭐 거대한 제국 뭐 이런 걸로 아니면 뭐 거대한 제국이라거나 굉장히 중요한 장소 할 때 그냥 그건 중앙에 있는 거예요. 그건 중앙에 있는 겁니다. 북쪽의 이미지가 있어요. 북쪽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춥다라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앞으로 춥다라는 이미지가 나오는 지역들은 다 북쪽으로 밀어버리면 돼요. 다 북쪽으로 밀어버리면 돼요. 자, 남쪽의 이미지가 있어요. 덥다라는 거죠. 자, 이런 것처럼 방위가 가지는 이미지가 있어요. 흔히 말하는 방위에 대한 편견이 있습니다. 이거를 가지고 그냥 단순하게 만들면 돼요. 배경에서, 지도에서 너무 많은 거를 설명하려고 하고 너무 독창적인 시도를 하려고 하면 사람들이 질려해요. 독자들이 질려요. 독자들을 이해했을 때 독자들에게 한 가지 더 이해를 요구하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위가 가지는 이미지를 바탕으로 굉장히 심플하게 가져가는 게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런 식으로 쓰면은 독자들도 이해하기가 굉장히 쉬울 뿐더러 이제 뭐 작가님 자체도 지도를 만들 때 전혀 어려울 게 없어요. 그냥 동쪽이면 일본풍 나라, 서쪽이면은 뭐 사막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방위에 대해서 쉽게 만드시면 되고, 현대다! 현대면은 그냥 그 구글 <laughs> 현대면은 구글 지도를 키면 돼요. 현대면 구글 지도를 보시면서 가시면 되기 때문에 별로 어려울 거는 없다는 생각이 드네요. 요렇처럼 요런 우리들이 흔히 사용하는 방위에 대해서 이미지를 이용하면은 굉장히 편하게 지도를 작성하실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이상 여기까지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